안녕하세요. 명가공인중개사무소 유소장입니다. 경남 창녕군 남지읍 낙동강변의 전국에서 가장 큰 유채꽃밭을 자랑하는 백십 헥타르의 유채꽃밭이 위치한 남지체육공원을 뚝방을 사이에 두고 인접한 토지 매매건입니다. 매물 간략히 요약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전체 토지 면적 이천이백이십팔 제곱미터, 약 육백칠십사 평입니다. 토지 지목은 전입니다. 용도지역은 준공업지역과 자연녹지지역 두 가지 용도지역이 걸쳐져 있습니다. 토지 매매가는 평당 약 육십만 원으로 전체 매매가는 사억 오백만 원입니다. 이제 영상을 통해서 매물 토지와 주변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. 창녕군 남지읍 학계리에 위치한 이 매물 토지는 여러가지 매력적인 장점을 갖춘 토지입니다. 첫 번째로 토지 정면에는 뚝방 너머 약 삼십삼만 평에 달하는 전국 최대 규모 유채꽃밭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이 토지는 낙동강변의 멋진 자연경관, 편리한 차량 접근성, 전국 최대 규모 유채꽃밭과의 인접성, 그리고 다양한 체육시설 이용 가능성 등 다양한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전국 최대 규모의 유채꽃밭이 자리한 이쪽 방향은 거의 정남 방향에 가깝습니다. 두 번째로 이 토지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제방 쪽으로 제법 넓은 국유지가 있다는 것입니다. 따라서 실제 토지 면적보다 좀 더 넓게 토지 활용이 가능할 수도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. 매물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. 전체 토지 면적 이천이백이십팔 제곱미터, 약 육백칠십사 평입니다. 토지 지목은 전입니다. 용도지역은 준공업지역과 자연녹지지역이 걸쳐져 있습니다. 토지 매매가는 평당 약 육십만 원, 전체 매매가는 사억 오백만 원입니다. 지금까지 명가공인중개사무소 유소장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명가부동산티비에서 제공하는 최신 매물 정보를 보다 빠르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